오늘은 6월 3일입니다. 오늘은 오이 곁순치기와 오이가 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 부분에 한 5마디 이하에는 다 잘라 주겠습니다. 잎하고 겹순하고요. 땅에 잡초 제거도 해주고요. 잡초 제거도 다 해주고요. 여기서 오이가 제일 아래 부분 여기도 지금 달리고 있죠. 이것도 잘라 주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전체 줄기를 키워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둘, 셋 잘라 주고요. 아래 부분은 잘라 주겠습니다. 잘라 주고요. 다음에 여기 넝쿨손 이것도 잘라 주겠습니다. 넝쿨손도 잘라 주고요. 여기에 넝쿨손도 다 잘라 줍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옆에 있으면 다 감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거를 다 잘라주고 대신에 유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집게가 있습니다. 농사용 집게로요. 농사용 집게로 이와 같이 했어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겠습니다. 고정을 시켜 주고요. 자, 여기 옆에 하나 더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게 이제 원줄기인데요. 원줄기 하나만 키우는 방법이 있고, 요거는 일단 원줄기 하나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 부분에 하나, 둘, 셋, 네 마디, 네 마디, 다섯 마디까지는 여기도 오이는 달렸습니다만은 이것도 겹순하고 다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주고요. 해주고요. 여기에 넝쿨손도 영양 손실만 있고요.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해줍니다. 여기도요. 다 제거를 해주고요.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에 집게로, 농사용 집게로요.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넝쿨손도 잘라주고요. 이게 크기가요, 키가 줄기가 여기서 커서 이만큼 요 높이까지 올라가면은요, 이거를 다시 내려서요, 내려서 고정을 시키고, 요 밑에 부분에 여기에 줄기는 줄기가 이렇게 키가 크면요, 여기에 감아주고 내려서 이런 식으로 키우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오이도 아래 부분에 있는, 자, 오이는 여기 잘라 주겠습니다. 풀도 잡초도 제거하고요. 아래 부분은 깨끗이 제거를 해 주겠습니다. 오이가 여기도 달렸는데요. 오이도 일단 제거를 해 주겠습니다. 여기도 제거를 해주고요. 지금 오이꽃이, 오이도 달려고 오이꽃이 보입니다. 여기 넝쿨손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제거를 해주고요. 자, 여기도 하나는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해주고요. 넝쿨손이 요 마디마다 넝쿨손, 겹순, 오이, 꽃 이렇게 해서 세 가지는 마디마다 다 자랍니다. 예외 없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농사용 집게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겠습니다. 자, 여기는 키우는 방법에 있어서는 여기에 원줄기 하나만 키워도 되고요. 원줄기와 어미순 줄기죠. 여기에 요 같은 경우에는 겹순은 여기 아래 부분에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에 아들순이 나옵니다. 이게 어미순이고요. 어미순이 이거는 키워서 어미순 줄기와 원줄기와 아들순 줄기 요거 두 개를 유인을 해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아들순하고 원순하고 두 개 줄기를 키워서 어떻게 달리는지, 많이 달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들순 이것도 크면은요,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기 이제 한 오이 하나가 남았는데 여기까지 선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아래 부분에요. 여기에 아래 부분은 깨끗이 정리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도 아래 부분에 달린 거는 제거를 하고요. 여기도 같이 제거를 하겠습니다. 하고요. 넝쿨손 또 잘라 주겠습니다. 잘라 주고요.
자, 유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높이까지요. 이게 다 자라면은 다시 이거를 내렸어요. 아래 줄기 부분은 여기 부분에 바닥에 감아주면 되겠습니다. 감고요. 내려서 다시 키우고 해서 여름까지, 날씨가 더워질 때까지 7, 8월 달까지 많은 오이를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이 순치기, 겹순 제거 및 넝쿨손 제거하고요, 관리법부터 해서 유인하는 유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